자, 오늘 할 요리는 소고기 무국 한번 해볼게요. 500g 무.
소고기 먹으면 맛있지. 오늘은 밥 있나요?
밥 해놨습니다. 밥이 얼마 없어가지고 우리가 비벼 먹으면 돼.
밥 두둑이면 뭐해? 집에 밥이 없는데. <laughs>
조금 요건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이 정도. 이러면 0.2. 새송이 버섯 있어서 저는 좀 넣을게요. 이것도 뭐 먹기 좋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한 송이, 양파 100g, 대파 2뿌리. 파는 어슷하게 썰어도 되고 동글동글하게 썰어도 되고 자기 취향입니다. 소고기 우둔살 500g 물에다 한번 씻어줄게요. 내 피물이 많았어. 한번 씻어주는 게 좋아. 너무 뚜껑을 좀 잘랄까.
피바다를 만들었구만. <laughs> 뭐를 급하게 가리는 거.
자, 먹기 작은 소고기 들기름 넣고 살살 볶아줄게요. 맛술 버섯.
자, 이 물은 버릴게요. 자, 다시마 2장 손바닥만한 거 우렸어요. 1시간. 1.5리터. 자, 무 넣고요. 재려가지고 팔팔 끓일게요. 자, 10분 끓였어요. 10분. 자, 여기다가 고기. 고기가 이렇게 볶았을 때 깨끗하신 분은 이렇게 채 안 받쳐도 되는데 물이 좀 지저분하면 받치세요. 그물 다 이으면 너무 검어서 안 좋아요. 양파하고 새송이버섯. 자, 이래가지고 또 한 15분. 자, 15분 끓여줄게요. 자, 간을 한번 해볼게요. 요거 멸치 액젓 2스푼, 국간장. 자, 이제 제사상에 올리실 거는 요렇게 해가 끓여서 올리시면 되고요. 상에 올릴 거 퍼놓고 이제 마늘 1스푼, 대파. 간은 자기 취향에 맞추세요. 이렇게 먹어보시고 한꺼번에 많이 넣으시면 짜서 안 돼요. 자, 그래가지고 5분만 더 끓여주면 돼요.
간단하네, 국은.
국은 간단해요.
여태까지 했던 제사 음식 중에서 이게 제일 간단한 것 같다.
그치, 국이 제일 간단하지. 자, 다 됐습니다.
오, 고기 맛 진짜 많다.
<laughs> 고기 맛있어. 고기 너무 많아.
어때?
맛있어.
맛있다고?
고기 소고기 맛있지? 만약에 수입고기를 사시게 되면요, 물에 한번 삶아서 헹궈버리고 하세요.
맛있다.
그냥 우리나라 거 한우 사시면 국물이 또 뽀얗게 좋은데.
음. 음.
맛있지?
음. 역시 국은 소고기 뭇국이지. 시원하게.
그치, 무가 들어가야 시원하게 맛있지. 밥 이거 너 다 가져가. 나 한 숟갈만 먹어.
웬일이야?
아침을 먹었어.
아, 시원해요. 아니, 배고 들어가는 게 없는데 시원하네. 무 때문인가? 맞죠?
무하고 고기. 고기에서 나오는 무.
고기가 엄청 많다. 좋다. <laughs>
맛있어.
버섯도 맛있다. 건져 먹으니까.
쫄깃쫄깃한 새송이 버섯도 너무 맛있어. 송이버섯도 아마 송이 넣으면 더 좋고.
송이는 명절 때 꺼내면 안 돼. <laughs> 명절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. <laughs>
귀한 사람들 다 모였을 때 먹는 거지. 귀한 거니까.
그러면은 누구 코에 붙여 그거.
이거 국에 넣으면 많이 안 해도 돼.
아이, 명절 싸움 날 일이 있나. 송이 먹겠다고 서로. <laughs>